내천강을 가로지르는 외나무다리. 무섬마을은 외나무다리로 세상과 이어진다. 지난 삼백오십 년간 마을을 이어준 고마운 다리이다. 육지 속의 섬 무섬마을을 이어준 소중한 다리이다. 아름다운 자연과 옛 가옥이 보존된 무섬마을. 양반도 평민도 함께 공부했다는 무섬마을이다. 양반마을보다 선비마을이 잘 어울리는 공간이다. 선조들은 무섬마을에서 안빈낙도의 삶을 살아갔다. 무섬마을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외나무다리. 외나무다리를 건널 때는 은근히 무섭고 떨린다. 여전히 무섬마을의 안과 밖을 이어주는 외나무다리이다. 같은 곳을 바라보며 걷고 있는 사랑하는 연인들이다. 사랑은 상대를 배려해주는 마음이다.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도 선정된 길이다. 드라마 옥중화 촬영지로도 유명한 여행지이다. 볼수록 풍경의 매력에 빠지게 된다. 무섬마을을 감성여행지로 저장해둔다. 탁 트인 이곳에서 멋진 풍경을 감상해보자. 바라만 보고 있어도 힐링이 되는 풍경이다. 산과 강에서 즐기는 유유자적한 삶이 그려진다. 욕심 없는 고즈넉하고 한가로운 생활을 꿈꾼다. 바라보면서 마음의 위로를 받는 길이다. 휴가지와는 조금 다른 휴식 여행지이다. 무섬마을은 마음의 휴식을 찾는 공간이다.